당신의 소비 생활을 위한 어드바이저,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 지금 바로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일매일 소비를 하고 있지만 오늘도 실패한 것 같다고요? 정보도 너무 많고 피해 신고도 어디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을 모르고 있었나요? 행복드림이란 공정거래위원회와 소비자원 등 26개의 관련 기관에 분산되어 있는 소비자 정보를 한 곳에서 제공하고 소비자 피해 신고와 구제를 위한 접수 창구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소비자 종합 포털 사이트입니다. 그럼 행복드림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행복드림에서는 상품에 대한 성분과 같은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리콜 정보, 인증기관에서 제공하는 인증 정보까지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 피해에 대한 빠른 대처를 위해 온라인 상담, 통합 상담 신청 창구를 운영하고 있으며 피해 예방을 위해 상담 사례도 스토리, 웹툰을 통해 이해하기 쉽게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어 피해 예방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정보의 파도 속에서 고민하고 있다면 소비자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상품 비교, 가격 정보 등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한국형 컨슈머 리포트 비교 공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에서는 알아두면 유용한 정보를 이슈에 맞게 다양한 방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행복드림을 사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의 홈페이지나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온라인 상담 신청도 연계기관 바로가기도 한 번에 가능합니다. 또한 어플을 통해서는 바코드를 활용한 상품 정보 찾기도 가능합니다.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방법, 이제 다들 아셨나요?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은 언제 어디서든 내가 모르는 사이에도 소비자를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궁금한 소비자 정보는 바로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입니다. 현명한 소비자라면, 현명한 소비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검색창에 행복드림을 검색해보세요. 인터넷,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모두 유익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현명한 소비 생활을 위한 어드바이저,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이었습니다.